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성 시니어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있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갱년기 이후의 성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갱년기를 겪으면서 신체적으로 많은 변화를 경험하게 되고 성생활에도 변화가 찾아올 수 있는데요. 이젠 끝인가? 하고 생각하시기엔 아직 이릅니다. 오늘은 갱년기 이후 여성의 신체 변화를 정확히 이해하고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관리법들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성 시니어의 당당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위한 여정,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갱년기 이후 여성에게 성건강관리가 왜 중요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한 신체적 변화가 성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들면서 질 건조증, 성교통, 성욕 감퇴 등 다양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사춘기처럼 갱년기는 여성에게 또 한 번의 큰 신체적 변화를 가져오는 시기이며 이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건강한 성생활은 삶의 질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성적인 만족감은 물론 파트너와의 친밀감을 유지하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얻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갱년기 이후에도 적극적으로 성생활을 유지하는 것은 행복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치 맛있는 음식을 먹는 즐거움처럼 건강한 성생활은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잘못된 정보나 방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여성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갱년기 성 건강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지 못하거나 변화를 수용하지 못하고 방치하면 성생활에 대한 자신감을 잃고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정보와 적극적인 관리를 통해 이러한 어려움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것처럼 정확한 정보는 갱년기 여성의 성건강관리에 빛을 밝혀줍니다. 이번에는 갱년기 이후 여성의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핵심 관리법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여성 호르몬 변화에 대한 이해와 적절한 대처입니다. 폐경 후 여성 호르몬 감소는 질 건조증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럴 때는 윤활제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성교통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필요에 따라 전문의와 상담하여 호르몬 요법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호르몬 요법은 에스트로겐을 보충하여 질 건조증뿐만 아니라 안면, 홍조, 수면 장애 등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 물을 주는 것처럼 호르몬 요법은 갱년기 여성의 성 건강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법은 규칙적인 성생활 유지입니다. 성적 자극은 질 조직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규칙적인 성생활은 질 건조증을 예방하고 성감 저하를 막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의 꾸준한 관계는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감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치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기계가 녹슬듯 성기능도 꾸준히 사용해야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법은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체 기능을 활성화하여 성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골반 근육 강화 운동 케겔 운동은 질 수축력을 강화하고 요실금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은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필수적이며 충분한 수분 섭취는 질 건조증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튼튼한 집을 짓는 기초공사와 같이 건강한 생활 습관은 건강한 성생활의 기반이 됩니다. 네 번째 비법은 파트너와의 솔직한 소통입니다. 갱년기 이후 성생활에 대한 어려움이나 변화에 대해 파트너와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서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니즈를 공유하고 새로운 방법을 함께 찾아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대화는 서로의 마음을 연결하는 끈과 같습니다. 다섯 번째 비법은 정신적인 만족감 추구입니다. 성관계의 횟수나 강도에 집착하기보다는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친밀감을 느끼는 것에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킨십, 포옹, 키스 등 신체적인 접촉을 통해 정서적인 만족감을 얻는 것도 중요합니다. 정신적인 교감은 성생활의 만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치 아름다운 음악처럼 정신적인 만족감은 성생활의 깊이와 감동을 더해줍니다. 갱년기는 여성에게 자연스러운 변화이며 적극적인 관리와 노력을 통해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갱년기 이후 여성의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핵심 꿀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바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갱년기라는 변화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적극적으로 관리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치 활짝 핀 꽃처럼 긍정적인 마음은 갱년기 여성의 삶에 아름다움과 활력을 더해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갱년기 이후 여성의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다양한 관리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여성 호르몬 변화에 대한 이해, 규칙적인 성생활 유지, 건강한 생활 습관, 파트너와의 소통, 그리고 정신적인 만족감 추구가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 갱년기 이후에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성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여 더 많은 여성분들이 건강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도록 격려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하고 따뜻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